미래를 걸고.
함장님, 새 임무입니다.
왜 또 승리 조건이 에벨스 격파야? 아, 언젠가 에벨스 이럴 것 같았어. 가자. 결국 이렇게 되나? 나도 지금 그게 궁금해. 뭔가의 지연을 받고 있는 건 확실한데 그게 뭔지. 니아 녀석은 그때 이후로 사라지고 못 봤지. 그 녀석의 목적은 에벨스를 구하는 것이었을 거야. 그런데 왜 이런 곳에 제국군을 풀어놓은 거지? 응? 뭐? 누가 없어? 이제 알아챘죠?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그건 또. 레아스. 빨리 레아스를 찾아. 어서! 여긴 어디야? 아, 그때 니아가 데려갔지? 얘만 따로 보냈나? 아, 억눌러왔던 그놈의 그 희망병이 또 올라왔어. 쟤를 어떡하냐? 고대 시트.
열심히 할게요.
아, 우리 유능한 픽시들은 함장의 명령 없어도 알아서 잘 싸우죠. 든든해요.
다들 괜찮아요?
그나저나 어디로 가야 되나? 마침 요런 게 있죠?
야! 응! 열심히 할게요.
아, 좋아. 공격 증가. 그리고 이건 이속 증가?
야!
내게 맡겨.
아주 좋아요. <laughs>
명령하세요.
아, 저거는 부수고 싶지 않은데. 그나저나 어쩔 수 없나? 한 명만 때릴 수 없으니까.
뭐 하고 있나?
이렇게!
뭐 하고 있나?
무리하지 마세요.
잘하는데?
제 행동이 잘 안 터지죠? 일단
내 힘이 필요해?
무리하지 마세요.
이쪽에 붙을까? 아니, 올라가자. 애들이 붙어있질 않네.
좀 더 힘내요. 야!
이렇게.
뭐 하고 있나?
한번 해보죠.
안 붙어있으면 이렇게 강제로 붙이면 되지. <laughs>
야!
어딜 떨어져 있어? 뭉쳐있으란 말이야.
오, 잘하는데?
내 체력 너무 많은데.
들어와, 들어와.
명령하세요.
오, 잘하는데?
지원은 맡겨주세요.
저거 잡죠?
잣! 오, 잘하는데?
너도 딸피. 이게 지원의 역할이지.
좀 더 힘내요.
가자.
아, 그놈의 범위 공격. 범위 엄청 좋은데?
열심히 할게요.
그나저나 에벨스는 어디 있지?
내게 맡겨라.
모습이 안 보이죠? 근처 다 잡으면 딴 맵으로 넘어가겠지?
뭐 하고 있어요?
야!
아, 맞다. 방어 버프.
마요, 출격할게요.
이게 범위 최대인가? 아, 버프가 끝나 있었네요.
내 힘이 필요해?
내게 맡겨라.
헛!
얘도 한 방에 못 잡나? 잡을 수 있어.
야!
다들 괜찮아요?
오, 잘하는데?
뭐 하고 있어요?
지원은 맡겨주세요.
야!
응? 마나 큐브. 아, 까다롭네. 체력이 많아서.
마요, 출격할게요.
내게 맡겨라.
좀 과하지만 써버려.
마요, 출격할게요.
무리하지 마세요.
대신 CP를 40이나 줬네요. 뭐 이 정도면.
뭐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내 힘이 필요해? 차! 어떻게 해야 돼요?
CP 획득이나 하자.
다들 괜찮아요?
핫! 좀 더 힘내요.
아, 역시 죽으면은 부서지면은 버프를 안 줘요.
무슨 일이시죠? 자! 좀 더 힘내요. 야! 어떻게 해야 돼요?
내게 맡겨라.
아, 부서지는데. CP 확보라고 생각하고.
좀 더 힘내요.
청소 시간인가요?
들어와, 들어와. 어떻게 해야 돼요?
무리하지 마세요.
좋다. 엽!
야!
전 지금 바쁘죠? 좋아 좋아. 역시 스스로 알아서 잘 판단하는 우리 픽시들 든든해요. 함장이 필요 없겠구만. 아 맞다, 슈터가 저거였지? 안돼. 이제 확실하게 적이 됐죠. 그 아이 니야? 그걸 증명하기 위해 온 우주의 인류를 걸어야 돼? 제 센가?
마요, 출격할게요.
청소 시간인가요?
아, 가죠. 그나저나 광석이 하나. 뭐가 무슨 버프 주는지 미리 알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러면 너무 사기인가?
열심히 할게요.
시작하죠.
부서지지만 않으면 되지.
좀 더 힘내요.
어?
청소 시간인가요?
범위 공격으로 하면은 버프를 안 주네. 평타로 때려야 되나?
야!
어?
열심히 할게요.
지속 회복. <laughs>
어떻게 해야 돼요?
이속 증가일 줄 알았는데. 오, 잠깐만.
잣!
아 맞다, 버프 걸려있는데? 엄청 아프네요.
잣!
온다. 아, 저놈의 노블레스 부대.
좀 더 힘내요.
힐 들어간 거야?
지원은 맡겨주세요. 무리하지 마세요.
살짝 빠지죠.
자, 열심히 할게요. 다해 작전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어디
뭐 하고 있나?
각이 깝깝하구만.
내 힘이 필요해?
원군이 더 있겠지만 에어 레이드 쓰고 들어갈까?
좀 더 힘내요.
일단 길을 열어야지.
한번 해보죠.
다 잡히죠? 좋아.
에어레이드!
또 노블레스 부대 잡으면은 에벨스의 체력이 차나?
겁먹지 마.
공격 받으니까
가자.
아직 에벨스가 체력이 없을 때, 아, 체력이 안 달았을 때 거의
마요, 출격할게요.
죽을 때마다 무슨 버프가 조금씩 들어가죠.
이야!
힐 받았자.
한번 해보죠.
무리하지 마세요.
무슨 일이시죠?
180.
야!
마요로 반각 걸고 때리면 될 것 같아요.
야!
응? 책임론이 내 잘못 아니거든. 뭐야, 원군 쟤 혼자야? 아니, 올 거면 많이 오던가.
좀 더 힘내요.
어디 보자. 각을 만들어 볼까요? 둘 다 범위에 넣을까? 아니야, 쟨 잡을 필요 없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자!
레디 스핀!
출격 완료.
방어 감소해. 아, 얘 사거리 안 들어가네.
뭐 하고 있나?
무리하지 마세요.
한번 해보죠. 내 힘이 필요해? 한번 해보죠. 야!
잡어. 응? 또 한 개야?
설마 더 있나?
들어와, 들어와.
안 보이는 각도에. 아닌데. 없는데.
시작하죠.
저게 단데. 뭐지?
내게 맡겨라.
무슨 일이시죠?
오, 잘하는데?
거들어줘. 반각이 걸려있을 때
한번 해보죠. 지원은 맡겨주세요.
자일하고
자,
나이스 반격. 다음 턴이면 잡겠죠?
야!
뭐야? 빨리 잡아야 돼.
마요, 출격할게요.
가자. 내 힘이 필요해?
아, 쿨타이밍이에요.
내게 맡겨.
공업은. 그래도 잡을 수 있겠네.
헛!
빗나가지만 않으면. 아, 젠장 빗나갔어.
좀 더 힘내요. 야!
항상 말이 씨가 돼.
라헬, 작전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래도 잡긴 잡겠다. 좋아. 어디서 쿠데타를. 그놈의 증명 진짜. 그렇죠. 아, 에벨스의 희망을 니아가 와서 건드렸죠. 무서운 녀석. 그나저나 니아는 지금 어디 있지? 슈터까지 같이 보낸 거요? 아키는 눈치가 빨라요. 항상 고대에 대한 정보는 아키에게서 얻네. 그렇지. 미리에 와 있었으니까.
그 아이였어. 무슨 소리지? 아, 전에 말했던 그 라그나로크를 움직였던 자가 니아였어? 또 다른 밴시, 그게 니아였구나. 근데 그 전에 니아가 밴시라는 낌새가 없었는데. 제국도 니아가 밴시였다는 거를 몰랐겠죠? 그러니까 놔뒀겠지. 아니 근데 에벨스가 그렇게 가까이 있었는데 몰랐단 말이야? 누가 폭주를 시켰어? 니아? 어쨌든 에벨스는 무력화시켰어요. 또 덤비진 않겠지?